안녕하십니까. 청송사과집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눠볼 얘기는 2023년 태양광 아직도 돈이 되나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영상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첫 번째, 지금 설치해도 수익성이 되나? 현재 기준 장기계약 단가는 킬로와트당 150원대에 계약되고 있습니다. 가중치 1.2, 그래 땅에다 설치할 때 170원대, 가중치 1.5, 건축물 위에 설치했을 때 190원대에 지금 계약이 되고 있습니다. 건축물 위는 1.5 가중치를 주기 때문에 수익성이 더 좋습니다. 수익성 계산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100km 이하입니다. 네, 99km 곱하기 365일 곱하기 3.6시간 곱하기 190원 하면 대략 총 매출이 2,400만 원이 발생됩니다. 1억 원을 대출을 가정했다고 쳤을 때 연이자 5.5% 했을 때 550만 원이라는 이자가 발생되고, 그리고 19년 분할 상환했을 때 네, 연으로 쳤을 때 원금이 520만 원, 그리고 태양광은 안전관리자를 두어야 하기 때문에 연에 84만 원, 요 정도만 쳤을 때 1250만 원 가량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월평균 수익을 해봤을 때 대출 1억 원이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월평균 100만 원 정도 수익이 발생됩니다. 자, 두 번째, FIT로 가느냐 현물로 가느냐. 저는 예전부터 장기 계약을 주로 선호하던 입장이었는데요. 현재는 현물이 비싸기 때문에 꼭 그런 건 아닙니다. 네, 하지만 현물 시세가 지금은 좋기 때문에 꼭 장기 계약을 안 하셔도 가능하다는 거. 이거는 근데 각자의 선택입니다. 자, FIT는 신중하게 해야 되는데요. 예, 설비 확인 신청, 에너지관리공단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 서류를 제출하게 됩니다. 거기 때 FIT 서류를 같이 그때 넣을 수 있습니다. 요 기간이 지나가 버리면 FIT는 더 이상 할 수가 없습니다. 선택에 신중하게 하셔야 되고 고민을 하셔야 되겠죠. 자, 장기 계약에서 정해진 금액에 만족을 할 것인가, 아니면 위험 부담은 있지만 현물 시장에 거래하겠다, 이렇게 선택하시는 분은 현물로 REC를 거래하시면 됩니다.
FIT는 참고로 개인은 3개까지 가능합니다. 자, 세 번째, 고장은 잘 일어나며 어떤 쪽 계통이 빈번한 고장이 일어나는가. 여러분들 아직 운영하시는 분은 대략적으로 아실 수도 있지만은 운영을 안 해본 사람들은 어디가 어떻게 고장날지 예상을 못합니다. 저는 그래도 약 한 5년간 운영을 해봤으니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보통 고장나는 곳은 인버터가 고장이 많이 나는 편입니다. 신속한 AS가 이루어져서 빠르게 이것을 고치고 또 정상적인 가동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생각보다 좀 느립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성격이 많이 급한데요. 이걸 참 기다리고 인내하는데 마음 졸이고 아픕니다. 왜냐하면 태양광은 이렇게 운영이 되지 않으면 돈벌이가 안 되니까 성격이 급한 분은 아마 속에 뭐 천불이 날 겁니다. 그래도 느긋한 마음으로 도를 닦는다는 그런 마음으로 하셔야 된다는 거. 인버터 수리하시는 분들을 이렇게 만나보면은 그래요. 인버터가 제 혼자만 고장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순차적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순서를 이렇게 짭니다. 그래서 제 차례가 되어야 이렇게 고치러 옵니다. 자, 인버터에 대해서 더 나눠드릴 얘기는, 인버터는 보통 AS 기간이 5년입니다. 5년이 넘어가면은 이제 AS가 끝이 나고 그 이후부터는 이제 고장이 발생됐을 때 유료제죠. 유료. 그러니까 돈을 주고 고쳐야 된다는 거죠. 인버터에 대한 부품도 상당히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고장이 났을 때는 아마 100kW짜리 라면은 그 몇백만 원이 들어갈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 요즘에는 또 대부분이 5년짜리 그 AS 기간을 가지고 있는데 요즘에는 7년짜리 인버터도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잘 알아보시고 7년짜리 인버터가 있으면은 그걸 선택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혹시 인버터 회사 관계자분들이 이 영상을 볼 수도 있는데요. 저한테 이제 광고를 <laughs> 주시면은 제가 광고를 해드릴 테니까요. 연락을 주시면은 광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태양광은 사기가 많다고 하는데 운영하면서 현실은 어떻다고 생각하는가? 주로 태양광 업체가 보면은 영세한 업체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금력이 적다 보니 우리가 계약금을 주더라도 신속하게 해주지를 않습니다. 실제로 태양광을 설치하는 데는 시간은 생각보다 많이 걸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재를 맞추고 공장에서 그 자재를 가지고 오면 구조를 올리고 태양광을 설치하고 전기공사하고 마무리가 되는데 거의 뭐 한 달도 안 걸립니다. 빠르게 보면 뭐 한 보름이면 충분하겠죠. 그러니까 약간의 허가받는 기간과 이런 것을 통틀어서 해도 6개월 안에는 가능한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 서류 절차 밟는 데만 해도 최소 3개월 이상 걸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업체가 너무 영세한 업체를 만나게 되면은 뭐 생각지도 않게 우리가 머리 아프게 되죠. <laughs> 한 가지 예를 들어보자면은 계약하러 올 때 사장이 외제차를 타고 오면은 한국 사람들을 보면은 되게 신뢰를 하는데요. 외제차를 탄다고 해서 사장이 돈 많은 거 절대로 아닙니다. <laughs> 현혹이 되시지 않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너무 영세한 업체는 피하시는 게 좋다. 그러니까 규모가 어느 정도 있는지 그것도 파악하시는 것도 능력입니다. 자, 그리고 주로 사기를 당하는 때는 언제냐면 분양을 우리가 받을 때도 있어요. 내 땅에 내가 설치할 때는 업자만 잘 선택해서 단가에 맞게 계약을 하면 되는데, 아파트 분양 받듯이 우리가 계약금을 주고 계약을 하는데 계약금을 줘도 공사가 진행되지 않고 마무리가 안 되고 업체가 도망가 버리면은 이게 바로 사기죠. 이런 사기를 많이 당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릴 것은 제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설치가 다 된 그런 현장에서 <laughs> 여러분들이 계약을 하셨으면 좋겠다. 왜냐면 그 계약금 줘놓고 빨리 설치 안 하면 마음 졸이고 힘들고 불편합니다. 신경 쓰이고 완전 그 노이로제 걸리죠. 다 된 것을 사면은 우리가 물론 비용은 많이 들고 하지만은 잘 알아보시고 태양이 잘 드는지 음영이 지는지 그런 것만 잘 파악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업체도 너무 먼 곳에 있으면은 그 현장과 너무 먼 업체를 선택했을 때 AS가 신속하게 되지 않기 때문에 너무 멀리 있는 업체는 선택하는 게 좋지 않습니다. 뭐 경남에 있는데 업체는 서울에 있다. 이러면 뭐 고장났다 하면은 고치러 오기가 엄청나게 힘들겠죠. 기사가 온다고 해도 또 하루 이상 걸리고 또 바쁘면은 빨리빨리 안 해줍니다. 생각외로 재빠르게 하는 데가 잘 없다. 계약을 하기 전에는 발바닥에 땀이 나도록 오지만은 계약을 하고 나면은 그때부터는 이게 주객이 전도가 됩니다. 그리고 다 완공이 되잖아요. 그리고 돈을 우리가 완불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런 거죠. 팽! <laughs> 돈 받고 팽! 하고 얼굴 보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세상에 믿을 만한 곳이 없지만은, 그렇지만 또 전부 다 그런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자신이 알아볼 만큼은 알아보시고 누가 이렇다 저렇다 이런 말만 듣지 마시고 자신이 공부해서 내용을 잘 파악하시는 게 사기도 잘 당하지 않게 됩니다. 다섯 번째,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설치 허가와 설치 장소가 없어서 못하는 것이지 돈이 안 되어서 안 하는 것이 아니다. 몰라서 못하고 실행 능력이 없어서 못하고 지자체 조례와 한전 용량이 없어서 못하는 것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